자욱한 연기 속에 끝없는 싸움 속에 까만 같이 끝까지 울려라 해방 깃발 힘차게 투쟁 속에 피어나는 꽃 해방이라 약속하마.
천사백여 조합원 여러분, 주민 여러분, 오늘 이렇게 뵙게 되어 반갑고 또 반갑습니다. 나로도 수협조합장 고철웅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날씨도 차갑고 생업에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오늘 집회 현장에 나오셔서 나로도 바다 해상풍력발전 건설 반대 어업인 총궐기대회에 참석하신 어업인 여러분과 조합원 여러분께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심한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나로도 자망협회 곽성권 회장님을 비롯한 각종 어업인협회 협회 회장님들과 회원님들에게 수고하신다는 위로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태양광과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 발전시설이 급속도로 전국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특히 육상풍력 발전이 환경과 주민에게 많은 문제를 일으키자 바다로 눈을 돌려 해상풍력을 무분별하게 설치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라남도는 전국 해상풍력의 사십 내지 육십 퍼센트까지 전남의 앞바다에 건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서남해 해상풍력 발전단지를 비롯한 다수의 해상풍력 발전소 건설로 우리 남해안 바다는 멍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나로도 청정바다도 우리 나로도 황금어장도 감히 넘보고 있습니다. 우리 어민과 지역 주민이 잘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나로도 바다에도 재작년 이천이십 년부터 개인 업자가 극히 일부 주민과 어촌계원의 동의를 받아 산업통상자원부의 허가를 신청하여 심의 단계에 있어서 황금어장 우리 나로도 바다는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여수 금오도, 여수 거문도, 여수 고흥 시산도 등은 작년 십일월에 발전 허가가 난 지역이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하늘이 도와 우리 나로도 바다는 현재까지는 허가가 나지 않고 계속 심의 보류 중입니다. 산자부, 해수부, 중앙의 각종 기관을 찾아다니면서 스스로 뛰어서 전국적으로 해상풍력발전 심의에서 한 곳도 허가가 보류되거나 취소된 곳이 없는데 나로도 풍력발전은 이 조합장과 우리 수협과 어민이 똘똘 뭉쳐 지금 막아서 심의 보류 중에 있어서 기록에 남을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우리 어민과 수협이 똘똘 뭉쳐 행동한다면 반드시 우리 바다를 지켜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물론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로 전환이 필요한 점은 알지만 거주 중국 정주권에, 정주권에 피해를 주어서는 안 되며 황금어장이 아닌 곳, 우리 어민의 주 조업구역이 아닌 곳을 선정하여야 하나 그렇지 못했으며 그로 인하여 어업구역, 어업구역 축소로 인한 어장, 연안어장 상실, 수산동식물의 산란처 파괴 등의 많은 악영향을 알면서도 나로도항과 바로 인접한 앞바다 황금어장을 설치 장소로 선정한 것은 발전사업자의 이익만을 따진 결과라고, 결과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바다 삼면의 바다를 민간 사업자가 국가 제도가 정비되지 않은 틈을 파고들어 계측기 설치 및 공유수면 정사용 사용허가 등을 통해 여섯 개 내지 일곱 개 업체가 난립하여 우리 바다를 대다수 선점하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민은 선조로부터 백 년 내지 이백 년을 지키고 갖고 온 황금어장터를 생전 보지도 듣지도 못한 해상풍력 발전 사업자에게 이 바다를 내어주고 어디서 고기를 잡고 어떻게 생계 유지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행동을 우리 어민과 지역 주민은 단연코 절대 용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나로도는 우주센터라는 국기, 국가기관산업이 들어와 남악구라는 나로도 복내 권역의 약 절반을 국가에 내주었습니다. 이 지역 주민들은 정든 고향을 등지고 타 지역으로 이주하는 등으로 뿔뿔이 흩어져 그분들이 현재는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집회나 진정이나 그 외의 데모도 단 한 번도 하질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로도 연안의 해상풍력은 국가에서 건설하는 기관 산업이 아니고 개인업자가 년을 지켜온 황금어장 우리 바다를 통째로 내놓으라고 한다면 여태껏 지키고 갖고 온 바다를 내주고 우리 어민은 또 어디로 뿔뿔이 흩어져서 불행한 노후를 보내야 한다는 말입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어업인 여러분, 존경하는 지역주민 여러분, 존경하는 나로도 수협 천사백여 조합원 여러분, 우리 모두 나로도에 건설하려고 하는 해상풍력에 대해 슬기롭게 대처하여 우리 어민들의 권리와 지역 주민의 정상적인 생활 기반이 반드시 확보될 수 있도록 해상풍력 반대 운동에 모든 힘을 모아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 나로도 회장 구상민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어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고철웅 조합님, 조합장님을 비롯하여 직원 여러분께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여러분, 나로도 어민은 항상 개방되어 있으니 현재 미가입하신 어민 여러분께서는 꼭 동참하여 조금 더 나아진 터전을 되었으면 합니다. 미가입하신 어민 여러분께서는 가입을 어민에게 더 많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성명서를 하겠습니다. 성명서. 청정 나로도 황금어장 침탈하는 해상풍력 결사 반대한다. 나로도 청정 황금어장 침탈하는 해상풍력 즉각 중단하여라. 하나, 정부는 탈원전 정책을 세계적인 탄소 중립을 추세 등으로 정부는 그린뉴딜, 전라남도는 블루 이코노미라는 슬로건에 태양광열, 해상풍력, 신재생 에너지를 확대하고 외치고 있으나 유럽과 미국의 신생에너지를 원자 발전을 진행하는 발전 사업으로 포함시켜 대대로 다시 부활시키고 있는 추세입니다. 해상 풍력을 유지하려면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 우리나라도 청정해 자연을 가진 아름다운 곳으로 또한 나로도항을 기준으로 서쪽 바다인 동강, 염포, 시산 등을 지금 해상 풍력을 설치하고 있는 서쪽 바다인 동강, 포도, 시산 등을 지금 해상 풍력을 설치하고 있는 해역 등은 특히 나로도를 향한 생계형 어민의 황금 어장터이다. 뿐만 아니라 나로도 행정은 나로도 행정구역은 다르지만 남쪽으로는 광도, 평도, 손죽도, 동쪽으로 해역은 남면, 금오도, 상하도, 봉, 하도, 보돌 주위의 모든 해역이 해상풍력으로 뒤집힐 위기에 처해 있다. 그렇다면 우리 어민들은 어디에 가서 생계 유지하란 말인가? 가장 중요한 황금어장터를 고려하지 않고 오 미터 이상의 바람과 오십 미터 이내의 수심을 사업자의 이익으로 경제성을 따져 해상풍력이 해상공간을 점유하는 점은 연안을 생태, 생계터전으로 생업에 종사하는 어민의 철저한 배제한 채 몇몇 사람이 주도하는 주민의 회유, 해동으로 동의성을 받아 사업에 진행을 한다는 대단한 잘못이 사업자의 위주의 발생인가 아닌가 한다. 사. 또한 발전 설치공사 성능 케이블 매설 과정에서 해저면 고란, 불안사 발생 등으로 방어, 도료, 윤활유, 연료, 연마 등으로 화학물질 유출로 생물학적 피해도 불가피할 것이며 연안자망으로, 연안어업으로서 생계를 유지하는 어업의 삶의 터전을 송두리째 빼앗아 갈 것을 자명할 것이다. 오. 이에 우리나라도 어민들은 분노에 금치 못하며 어민의 총목일 권리대를 계기로 산자부, 해수부 등 관련 부처에 관련 부처 및 전라남도 공군 등의 어민의 성명서를 전달하고 관련 제도의 개선 방안을 강력하게 요구하며 이와 같은 우리의 최소 요구가 전달되지 관찰이 안 된다면 전국의 어민 백삼십팔 명의 수산인과 연계하여 끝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끝까지 끝까지 우리는 투쟁할 것이다. 하나, 발전사업 또는 나로 어민을 농락하지 말고 수산업을 위하여 일방적으로 해상풍력 단지를 조성 계획을 즉각 중단하여라. 하나, 공군 이해 당사자인 어민 중심으로 해상풍력 민간의 협의체를 즉시 구성하여라. 하나, 전라남도를 나몰라 하지 말고 나로도 앞보다 난개발을 막고 어민의 공간을 보장하여라. 하나, 해수은행 민간의 압박, 알박기식을 사업 추진 방법 말고 해역 관리에 강화하여라. 예, 끝으로 오늘 행사가 마지막까지 질서정연하게 마무리 잘하여 주시기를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연대 발언 순서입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서 한 말씀씩 하셔야 되나 시간 관계상 두 분만 모셔서 연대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전국연안어민연합회 최경태 회장님, 전남 본부장님의 연대 발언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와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연안 어민연대 본부장 최경태입니다. 그리고 전남 연안자망협회 회장 최경태입니다. 짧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해상 발전 우리 어민들 스스로 막아야 합니다. 우리 생존권을 무시하고 일방적 추진하는 전남도는 더 이상 우리 어민편이 아닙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해상풍력을 막아냅시다. 그 길에 우리 전국 연안어민연합회도 앞장서서 끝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여수 중앙연안 자망협회 여인남 회장님께서 오늘 여기 참석하기로 했습니다마는 일정 어, 건강상의 문제로 오늘 갑자기 못 오시고 제가 성명서를 대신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로도 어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수 중앙연안 자망협회장 여인남입니다. 만선의 꿈을 안고 조업활동에 여념이 없으실 시기에 이백여 척에 가까운 어선들이 해상 시위에 참여한다는 것은 이 상황이 우리 고흥 나로도 어민들의 안타까운 현실을 대변해주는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정부와 지자체는 탄소중립, 그린 뉴딜이라는 미명 아래 해상풍력 추진에 열을 올리고 있으며 풍력업자들은 정부의 비호 아래 우리 고흥군 나로도 앞바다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현재 여수와 나로도 해상풍력 사업 예정지는 자자손손 대를 이어갈 연근해 어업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남면, 화정면, 삼산면, 상하도 해역으로 이곳에 계획대로 풍력단지가, 발전단지가 조성되면 조업 가능한 장소는 영원히 사라져 나로도 어선들은, 어선들을 이용한 어민 여러분들의 생계는 물론 수산업 일 번지에 고흥군 나로도 지역 경계도 나락으로 떨어져 회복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풍력업자들은 몇 푼 되지 않는 지원금과 선진지 견학을 미끼로 주민과 어민을 이간질하고 실제 어업 활동도 하지 않는 무늬만 어민인 사람들을 앞세워 허황된 보상과 지원책을 들이밀며 어촌사의 갈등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심지어 정부와 여당은 해상풍력 사업을 보다 신속하게 추진하기 위해 환경영향평가도 면제하는 풍력발전 촉진법을 지난 오월 당정협의로 발의했습니다. 법률안을 아무리 살펴봐도 수산업과 어민에 대한 고민과 배려는 전혀 없습니다. 해상풍력에 우리 삶의 바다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는 여기 계신 어민들의 단결과 꾸준한 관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우리나라도 어민 모두가 함께 삶의 터전인 바다를 풍력업자들로부터 반드시 지켜냅시다. 나로도 어민 여러분 다 함께 후렴구 세 번 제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민을 무시하는 해상풍력 중단하라! 어민을 이간질한 풍력업자 물러가라!
해수부는 방관 말고 어민을 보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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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음은 아, 방금도 구호제창을 했습니다만은 한 번 더 구호제창을 해보겠습니다. 행사 전에 했던 것과 같이 방금과 똑같이 동일한 요령으로 제가 선창을 하면 피켓을 들면서 힘차게 호령을 세 번 외치시기 바랍니다. 무분별한 해상풍력 결사반대!
결사반대! 결사반대! 결사반대!
어민 생존권 위반하는 해상풍력 결사반대!
결사반대! 결사반대! 결사반대!
청정 나로도 훼손하는 해상풍력 강력 반대!
강력 반대! 강력 반대! 강력 반대!
황금어장 나로도 바다 해상풍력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감사합니다. 오늘 일 부 행사 마무리를 이렇게 하시고 어, 이 부 행사는 해상 퍼레이드를 하, 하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릴 것은 그 해상 퍼레이드를 하기 전에, 전에 그 시가 행진을 나로도 어, 수협 쪽으로 해서 터미널, 여객선 터미널까지 다시 해서 여기까지 다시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 부 행사를 하는데 우리 통제에 적극 참여해 주시, 어, 동참해 주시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브이에이치에프는 십육 번에 고정하고 어, 이십칠 메가는 오 번에 고정해서 통제선에 어, 적극 협조해 주시고 통제에 따라 주시고 마지막에 출항 전부터 출항할 때부터 똑같이 입항할 때도 돌아서 같은 장소에 집결해서 해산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시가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진!
오늘 집회한다고 아, 그랬어요?
네, 원장님.